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일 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번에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고삼 이천십오 년 시월 모의고사 삼십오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문제인데요. 자, 이십 세기 중반까지 단지 몇몇의 이민자만이 어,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런 조국을 한 번 또는 두 번 죽기 전에, 그러니까 죽기 전에 한두 번 방문하는 게 끝이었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도 못했어요. 보시면 never return to the lands of their birth. 그들이 태어난 고국을 한 번도 밟지 못하고 한 번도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라는 걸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패턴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세계화의 도래로서 바뀌었고요. 자, 이것과 함께 같이 간, 그러니까 coupled with 하면 어떤 것에 이렇게 동행, 동반 또는 같이 병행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디지털 레볼루션과 동반된, 그러니까 보시면 어, 디지털 혁명과 동반된 건데 이 디지털 혁명이라는 것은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자체를 그렇죠, 막는 거라기보다는 의사소통 자체를 이렇게 어, 그 강화시키는 이런 디지털 혁명과 함께 이렇게 어, 병행해서 이렇게 세계화의 도래와 함께 완전 이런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결과적으로 이민이라는 것이 완전히 다른 경험이 된 건데요. 예전에 과거에 그러했던 것처럼, 자, it이 가리키는 것은 보시면 어, 이 이민이 현재 이민, 그러니까 과거에 이민이 그러했던 것처럼 어, 그러했던 것으로부터 현재는 완전히 다른 경험이 됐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자, 어떤 능력이냐면 이런 이민자 가족이 자, object 하면 어떤 것에 반대하는 능력 또는 어, reconnect 하면 어디 어디에 다시 연결되는 능력인데 보시면 그들의 전통 문화, 그러니까 예전 그 homeland에서 가져갔던 그런 어, 문화들인 거죠. 자, 그 문화와 어, 이런 그 전화라든지 티비라든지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능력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이런 것과 다시 연결될 수 있는 이런 능력 또는 이런 어, 그런 힘 자체가 has changed, 뭘 바꿨냐면 그들의 이런 어프로치, 접근 방식을 바꿨습니다. 접근 방식이 어디에 대한 접근 방식이냐면요. 인, 자, integration 하면 어디에 통합인데 또는 어디에 이제 스며들어가는 건데요. 보시면 주류 미국 사회의 어떤 통합 또는 이것에 어, 융합되는 것에 대한 그들의 어떤 이런 그 어, 접근 방식을 바꾼 거죠. 자, 이것은 자, has also greatly influenced. 그러니까 보통 여기에 더 크게 이렇게 어, 영향을 미쳤습니다. 근데 immigrant practices, 어떤 어, 그 이민에 대한 관행들에 대해서 영향을 좀 많이 미쳤습니다. 근데 보시면 사회화예요. 그러니까 애들의 사회화에 대한 이민 관행에 대해서도 영향을 많이 미쳤대요. 여기까지는 도대체 무슨 얘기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뒤에 읽어보시면 contact with the countries of origin are now more frequent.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대한 이런 접촉들이 더 많아졌어요. With the country of origin. 그러니까 출신 국가인 거죠. 출신 국가에 대한 이런 그 컨택이 사실은 지금 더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뭐 어, 우리나라 출신의 애기들이 미국에 많이 가서 지금 뭐 자리 잡았다, 이민을 갔다라고 하면 사실 예전에는 그냥 올 기회가 없었다면 지금은 한국에도 여러 번 오고 한국 문화를 배울 기회가 더 많죠. 그래서 출신 국가에 대한 어떤 이런 접촉이 더 많아지고요.
Result in, 그리고 어떤 것을 야기하게 되냐면 보시면 이제 result in 같은 경우는 결과적으로 이러하게 되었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겠는데, 자, more immigrant families being influenced, 좀 더 더 많은 이민자 가족들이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to uh, abandon 또는 maintain cultural 어, patterns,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화적 패턴들을 유지하는 거. 자, 문화적 패턴들을 버리는 것에 영향을 마- 받게 되었습니다. 둘 중에 하나가 되겠는데, 자, from their homeland. 보시면 이 from their homeland에서 아실 수 있다시피 그들의 고국에서 온 cultural pattern이에요. 그러니까 고국의 문화, 자기 어떤 출신 조국의 문화를 유지하는 것에 조금 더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버리는 것이 아니라 contact들도 많아지고 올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기 때문에 사실은 그 문화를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게 되었다 정도로 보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to attempt 어떤 시도인데 to influence their children to keep them. 그러니까 그들의 자식들 또는 그들의 자녀들에게 그 전통문화를 좀 유지해봐라. 그걸 한번 이렇게 이어봐라 라고 이렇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시도도 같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A번을 보시면 자, 이 통신들은 보통은 이 그 커뮤니케이션을 강화시키기 때문에 enhance란 단어를 골라주셨어야 되고, 자, B번에서는 이렇게 어, 그들의 어떤 뭐 폰이나 전화나 인터넷 통해서 어, 전통 문화, 그 출신 조국의 문화를 다시 연결되는 reconnect를 골라주시고요. 자, 그리고 C번에서는 그들 자신, 이 homeland부터 온 이런 cultural pattern 자체를 그대로 좀 유지하는 이란 뜻으로 maintain을 골라주셔서 보시면 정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